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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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제 루틴대로 산책하러, 아니 러닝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축구 선수들이 또 이렇게 저처럼 열심히 뛰어주실 거기 때문에 저도 우리 선수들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으로 뛰러 나왔어요. 좋았어. 자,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16강전 있는 날입니다. 숙소에서는 아마 2시간, 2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 좀 멀어요. 하지만 뭐 우리 태극전사들을 위해서 가야죠. 나만 잘하면 돼. 응원만 잘하면 된다고. 후, 긴 여정이 되겠지. 중국에서 2시간 정도 가는 거리는 어느 정도 거리예요? 좀 멀리 가는 편이에요?
네, 근데 출퇴근을 1시간 정도 걸리세요.
에?
아, 우리 한국이랑 비슷한가 보다.
다 왕복으로 2시간 걸리니까 150km.
그래, 그러면요. 네.
아, 그럼 꽤 가네.
아, 그럼 가는 거지.
가는 건데.
음,
거의 우리 일산에서 우리 진천선수촌 정도 가는 거리니까.
거의
중국도 가는 길에 휴게소 이런 게 있나요?
있어요. 근데 한국, 아, 진짜요?
아, 네. 혹시 한번 경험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한번 좀 구경해 보고 싶어요.
그래.
구경해 보고 싶어요?
지금요?
구경해 보고 싶다. 이제 경기할 텐데. 구경아, 잘 있는 거지? 릴레이 잘해보자. 알겠지? 아, 이게 키로군요.
네네네네.
179km, 180km 가는 거네요. 중국 휴게소입니다. 오, 뭐가 한국의 휴게소는 호두과자를 먹거든요.
여기, 여기.
어떤 걸 먹으면 좋아요?
여기는, 아, 근데 곳곳마다 특산이 달라가지고 가볼까요, 일단?
그럼 네네. 아, 우선 휴게소에 보여지는 모습은 한국과 되게 비슷해요. 오, 요 정도 규모의. 여기 오면 이렇게 면 요리가 항상 있나요? 늘?
네, 면 요리는 항상 있어요.
우선 이곳의 메뉴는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에 소떡소떡이 있다면, 회오리 감자 있네. 이렇게 있습니다. 중국 만두 못 참죠? 보니까 이렇게 우리나라도 등산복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또 의류 매장도 준비돼 있고, 과일도 파네. 아, 탕후루가 늘 준비돼 있네, 여기는. 어딜 가든. 아, 그리고 여기 또 피카츄 돈가스 있네요, 여기. 이런 먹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또 중국 호떡. 이게 중국 호떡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중국 호떡은 조금 특이하게 우리는 안에 설탕이랑 씨앗 호떡 이런 소스가 들어있다면 여기는 뭐 다진 고기나 야채, 뭐 잡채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걸로 보여요. 주먹밥을 이렇게 파는구나.
자, 그리고 또 편의점은 빠질 수가 없죠. 아, 중국 휴게소 이렇게 편의점은 무조건 있겠네요. 그쵸? 아, 이게 정리정돈 깔끔하게 방향도 싹 맞춰갖고 잘 돼 있다. 레드불이 금색이에요. 또 중국이 또 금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 스케이트 구두색이랑 똑같네요. 휴게소에 탕후루가 있네요. 역시 근본, 중국의 근본 탕후루. 저기 있네. 만들고 있네. 야, 이거 요걸로. 오, 맛이 어떨지. 이거 뭐예요, 이거?
산자.
산자. 산자가 뭐예요?
자두?
이거 원래 산자.
이게 뭔데요? 산자가 뭐예요?
원래 중국에는 탕후루는 다 산자로 만들어요. 이건 후에 나온 거고.
아, 그럼 딸기가 베이스가 아니에요?
베이스가 아니에요.
이게 베이스래요.
원래는 이게 근본이네.
이렇게 생긴 거. 산자, 산자.
그러니까 탕후루의 근본은 산자입니다. 한국에서 탕후루 안 먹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왜 먹는 거야, 있었게. 오.
한국에서 먹어봤어? 어떤 차이점이 좀 있어?
확실한 건 둘 다 똑같은 게 느껴져. 이런 걸 왜 먹을까? 야, 이거 당뇨병 걸리기 딱 좋아, 이거. 한국과 비교하면 <laughs> 똑같이 너무 달다. 자, 우리나라. 야, 축구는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은가 봐요.
어?
되게 많은 관중들이 와서 그런지 몰라도 주차장이 꽉 차서 조금 먼 데다 주차하고 경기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과 가까워지고 있는 게 느껴져요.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축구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대륙이다. 사람들 가라고 지금 4차선을 다 우리를 위해 비워놨어요. 와우. 야, 지금 티켓 발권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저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이 도와주십니다. 자, 우리는 이걸로 발권을 할 거예요. 제가 해야 되나요?
두 번째.
이렇게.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태극기 챙겨 오셨나요? 아하, 이거 태극기 드릴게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진짜요? 네, 태극기.
저도
아, 그래요? 자, 우리 진짜요?
저도 어제 봤어요. 네.
여기 태극, 이거 부서졌다. 태극기 드릴게요. 하나씩 가세요. 네. 누구 팬이에요?
예, 곽윤기.
아, 아니에요. 전 축구 선수 아니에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한국 축구 하면 화이팅! 네. 자, 한국 축구 화이팅! 좋았어! 야, 들어갑니다. 진짜 대박이다. 이게 엄청 많이 줄 서 있는데 그 이유가 여기 음료수를 팔아요. 마셔줘야 되니까.
야, 음료수 사는 것도 일이겠는데? 와, 역시나 기념품장 왔는데 축구공 가방 신선하다. 와, 경기장 웅장한 거 봐. 대단하다 진짜. 크기부터가 말이 안 된다. 선수들 지금 몸 풀고 있고, 아, 우리 붉은 악마들 몸 풀고 있습니다. 와, 지금 현장에 왔는데 진짜 무지 더워요. 와, 좀 탈진 나지 않을까 좀 한편으로 좀 걱정되는데, 아, 좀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빙상장이 그리운걸? 아, 선수들 입장합니다. 가자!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초반에는 서로 눈치 싸움을 하면서 전략전을 펼치겠죠. 페널티킥! 페널티킥! 오! 야, 정우영이 만들어냅니다. 자, 슛! 백승호가 쏘네요. 백승호. 자, 백승호! 16강전의 첫 번째 골! 승호야, 나 너 보러 왔다! 자, 휘슬은 울렸고. 자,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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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왔다, 왔다, 왔다. 스텝 밟고, 스텝 밟고. 골! 백승호가 첫 골에 선물을 줍니다. 와! 백승호! 잘했다. 승호야, 잘해. 제 친구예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 제 친구, my friend. My friend. 我的朋友，我的朋友，我的朋友. 와! 와, 누구야? 자, 우리 대한민국 선수단이 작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 페널티킥으로 골을 넣은 이후에 작은 정우영이 작정하고 골을 또 넣었습니다. 자, 두 번째 멋진 아름다운 헤더골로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빡! 요거 여기 맞았거든. 여기. 아, 제 친구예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예요.
앞에 찍고 있어, 앞에 찍고 있어.
제 친구예요. 작은 정우영, 저랑 팔로우하는 사이예요. 저랑 팔로우하는 사이예요.
아, 진짜로?
예. 작은 정우영이랑 저랑 팔로우하는 사이입니다. 어, 왔나? 아. 몰라. 어! 아! 28분에 한 골 먹겠습니다. 근데 이래야 재밌어. 이래야 재밌어. 이래야 우리도 역습에 대한 대비를 더 경각심 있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핑퐁핑퐁 왔다 갔다 스코어를 해야 그래야 재밌습니다. 자, 우리 또 한국 국가대표팀이 재밌는 경기 보여주려고 또, 네, 좋습니다. 자, 예방주사 한 대 맞았습니다. 자, 이제 그만 맞자. 불안해.
아, 옵사이드. 이강인 패스 아주 아주 매서웠습니다. 자, 우리 강인이 우리 맨날 보는 사이거든요. 제가 맨날 인스타그램 맨날 봅니다. 다시 오나? 다시 오나? 왔다 왔다 왔다. 찬스 왔다. 왔다 갔다가 다시 왔다. 아, 다시 갔다. 자, 대한민국의 응원 소리가 들립니다. 빠바빠바빠 대한민국 대한민국. 자, 백승호가 올립니다. 40분 25초. 대한민국 주장 백승호 빵! 빠세! 자, 정우영 주고, 정우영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뚫고, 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찹! 자, 한 번 더. 자! 아! 아! 너무 아쉽다. 와, 정우영. 아, 내 친구인데. 아, 잘했어, 우영아. 방금처럼 또 하는 거야. 너의 헤더는 아름다워. 정말 너의 헤더는 향기로워. 자, 이렇게 2대1로 전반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우리 선수들 많이 힘들겠지만, 더위에 많이, 정말 많이 힘들겠지만 후반전 힘내주십시오. 말할 수 있다. 응원을 힘내달라며 우리 한인 동료께서 이렇게 영양분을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후반전에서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렇지! 아! 야, 위험해. 이거 위험해. 와, 매섭다. 이게 한 번씩 공격 치고 올라오는 게 매섭네. 자, 코너킥.
페널티킥이야, 페널티킥.
어? 페널티킥이야? 아, 그래? 정우영! 그렇지! 제 중국말 기억 안 나. 제 친구예요. 정우영 제 친구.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이 힘을 조금 못 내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국 응원단 쪽으로 가갖고 같이 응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의 힘이 필요해 이건. 가보자고. 가야 돼, 가야 돼. 오래 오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응원해요.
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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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 대한민국! 대한민국! 간다, 간다, 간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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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와!
간다! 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응원 같이 한번 할까요? 네, 좋아요. 자, 여러분 응원할게요. 자, 대한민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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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오, 오래 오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How long do we gotta stay?
정우영! 정우영! 아유, 얼마나 힘들까. 백승호, 승호야! 승호야! 승호, 승호야! 승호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네.
사진을 찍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호가 이따 나오래요.
혹시 사진을 찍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호가 이따 나오래요. 네. 한국 버스 발견했습니다. 아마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갈 것 같아요. 그때 잠깐 만나서 인사라도 한 번 더 나눠봐야겠어요. 자, 이제 선수들이 이제 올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애가 타네요. 이게 팬심이지. 오늘 선수님들 안녕하세요.
이강인 선수, 이강인 선수. 강인 선수 화이팅!
강인 선수 화이팅! 정우영 화이팅! 우영 선수 여기 한 번만! 오늘 헤더 향기로웠다! 샴푸 못. 아우, 또 우리 승호가 야물딱지게 인터뷰 잘하네. 뭐라고 하는지 알 수 있어, 난 느낄 수 있어. 아, 오늘 경기는 제 첫 골이 참 맛있었습니다. 승호야! 고생했어! 승호야, 내가 금메달 만지고 왔거든. 잘 받아. 기운! <laughs> 고생했어. 대한민국 축구 화이팅! 화이팅!
이게 국뽕인가? 나 오늘 국뽕 느꼈다! 아시안게임 축구 국가대표 남자 대표팀이 16강에서 우승을 하면서 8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 선수들 정말 축하드리고 정말 고생 많았고, 정우영의 헤더 정말 향기로웠다. 샴푸 못 쓰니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자, 아시안게임은 계속됩니다. 아시안게임은 꽉 잡아 윤기에서.
꽉 잡아 윤기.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